그죠? 탈옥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직접 암에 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No, God! No, God, please, no! No!
난 탈옥을 하면서 빨리 벨럼을 보고 싶어. 벨럼을 터트린 일은 아마 오늘 없을 겁니다.
세하. 근데 언제까지 신입이에요?
아, 맞다. 반갑습니다. 이거 신입 이제 슬슬 떼야겠죠? 지금 이 방송이 네 번째 방송입니다. 그렇다면은 신입은 아니죠. 여기서 AP 피스톨 슬슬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봤습니까? 에임은 살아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도 자연스럽게. 오마! 와, 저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자, 이제 저는 벨럼을 타고서 집까지 갈 거예요. 자, 내려. 벨럼에 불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왜? 여기 아니, 어째서 벨럼에 불이 붙어 있는 거지? 나는 구습격 피날레에 아직 접속하지 않았는데 저 혹시 여기 지금 당장 소화기 없나요, 여러분들? 소화기! 119 불러! 119 빨리! 잠시만요. 시동 꺼! 시동 꺼! 시동 꺼! 시동 꺼! 시동 꺼! 잠시만요. 소방차 불러볼게요. 소방차. 아, 큰일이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빨리 받아! 자, 전화 안 받습니다. 아이, 불나는데 기름을 붙이면 어떡합니까? 에? 어차피 망했어요. 그죠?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아니, 벨럼이 파괴되었습니다를 시작하자마자 보는구만. 이번에는 실패를 반복하지 않아. 발사! 나이스! 나이스! 화려한 등장. 자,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이번에는 불이 붙어있지 않아. 좋았어. 자, 벨럼이 패치가 돼서 E와 F를 누르면은 부스터가 나온다고요? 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연 E와 F! 부스터! 우와, 빨라졌다! Nice shot. Nice! Nice! 끝! 그죠? 이 정도는 일도 아니죠, 여러분들. 나이스. 반갑습니다. 요원 14의 부하님들. 아니, 생각해보니까 닥터 스트레인지다! 여기서 눈덩이가 왜 나와? 그거 어디서 난 겁니까? 설마 겨울 때 가지고 있던 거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거예요? 와, 낭만을 아시는구나. 저는 절대로 화를 내지 않아요. 자, 가자. 경찰서까지 가도록 할 겁니다. 경찰서 어디야, 근데? 자, 경찰서 어디야? 아니, 경찰서 어디야? 경찰서 어디니? 내가 지금 묻고 있잖니? 요원 14야? 경찰서가 어딘데? 이런. 날 화나게 하지마! 경찰서 어디냐고 내가 지금 묻고 있잖아. 어? 요원 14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 나한테 명령만 내리고 레스터는 적어도 나한테 친절했다고. 요원 14는 너무 강압적이야. 마음에 들지 않아. 아니, 그니까 경찰서가 어딘데? 아, 경찰 차를 부르세요? 죄송합니다.
아, 그렇구나. 오랜만에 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약간 뻘쭘하구만. 오케이. 자, 경찰님 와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죄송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도넛이랑 커피가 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그게 없는 것이 좀 아쉽군요. 휘발유 먹고, 아, 2키. 그래. 자, 갑시다. 이쯤에 와서 F9. 아, 휘발유를 통째로 버릴 순 없군요. 폭파시키려고 했는데. 잠깐만! 나를 밀면 어떡해! 자, 일하고 계세요. 금방 올라갈게요. 빵! 빵, 빵, 빵! 됐어. 자, 이제 저 친구는 폭발할 겁니다.
Goodbye.
됐어. 그리고 준비된 차를 타고서 가면 되겠죠? 폭발해! 가자. 나이스. 터졌죠? 일단 대기할게요. 자, 여기서. 아하! 그래, 너만 있으면 돼! 와, 에임! 자, 잡았습니다. 자, 이제 뭐 별도 떨어진 것 같고 갑시다. 계획실까지 가도록 할게요. 아니, 저기 잠시만요. 저기요? 저 지금 뒷좌석에 탔어요. 아니, 자, 조수석에 탔으면은 브레이크라도 밟아드릴 텐데, 자, 타십시오 레킹님. 갑시다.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가자. 우리 레킹님을 부끄럽게 하지마. 저희는 여기서 준비 과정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오케이. 저 레드님 지금 못 들어오시나요? 안 돼! 지금까지 함께 왔잖아. 이 길만 건너면은 우리는 피날레를 볼 수가 있어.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하겠다고? 자, 다른 분 초대할게요. 어쩔 수 없죠. 이런 젠장. 이런 젠장, 레드님과 함께 할 수가 없다니만. 뭐가 떠야 내가 초대를 보내지. 날 화나게 하지마. 아! 아, 답답해. 다 초대해 그냥. 죄송합니다. 먼저 들어온 사람이랑 할게요.
2000.
자, 플레이어가 한 명 늘었습니다. 갑시다. 오케이, 4명 딱 맞아요. 소이바님 반갑습니다. 자, 가자. 예상목 12만 5천 달러. 가자 가자. 방탄구루마를 타고서 가야죠. 여기 있는 거 타고서 죄수호송버스. 이럴 줄 알았다면 비질란테나 사이클론을 끌고 올걸. 방탄구루마는 너무 느린데. 어? 소이바님? 아니 왜 다들 내 차만 타면 내리는 거야? 여러분들? 빠른 차 있나요? 다행이다. 차를 부르려고 내리신 거구나. 어? 설마 그 차를 타고 오시는 건가요? 그렇다면은 저는 가겠습니다. 아, 뭐야, 우리 팀이 아니구나. 소이바님 파일럿인데. 그렇구나. 우리 팀이 아니구나. GTA5에서 구습격을 안 하다가 오랜만에 하면은 이렇습니다. 구습격은 역할이 정해져 있잖아요. 오랜만에 보는 시스템입니다. 결코 제 차가 싫어서 뛰어내리신 게 아니었어요. 자, 레킹님 저한테 총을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총을 원합니다. 오케이. Minigun? 자, minigun만 있으면 되죠. 갈게요. 발사! 오케이. 발사! 자, 달리자. 자, 다 왔어요. 이쯤에서 조심해야 돼. 잘못하면 내가 죽어. Minigun! Minigun! 어허! 어허! Minigun! Minigun, minigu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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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충 정리를 하고 내려갈게요. 아우, 따갑다. 자, 다 왔습니다. 그래! 빡빡이! 와, 심판의 날만 하다보니까 A번의 부하처럼 보이기도 했지만 이거는 구습격이죠. GTA5 특징, 빡빡이 꼭 나옴. 네, 저의 권총이에요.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힙하게 쏘는 거지. 다이내믹하게. 자, 다 왔어. 다 왔다. 날 뒤에 태워. 자, 됐습니다. 잠깐만, 교수 왜 안 와? 저 잠시만요. 교수 왜 안 오니? 저 교수 데려올게요. 아니, 교수야! 내가 너를 데리러 갈게. 자, 교수야. 날 따라와. 교수야, 여기야. 여기다. 이쪽으로 오렴. 날 따라오면 된다. 저희는 지금 교수를 확보했습니다. 비행기 타러 갈게요. 이번 미션은 아주 순조롭게 끝난 것 같습니다. Nice shot. 해치웠나? Nice shot. 그렇다면 금액은 50만 달러. 여러분들, 제가 humane을 하려고 했는데 보고단이 끌리기 때문에 보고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